2023년 3월 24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는데요. 사무엘기상 26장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다윗이 맞은편으로 건너가 멀리 산꼭대기에 섰다. 다윗과 사울 사이의 거리가 꽤 멀어졌다. 여기서 다윗이 사울의 부하들과 넬의 아들 아브넬에게 소리쳤다. 아브넬은 대답하여라. 아브넬이 대답하였다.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소리를 쳐서 임금님을 깨우느냐. 다윗이 아브넬에게 호통을 쳤다. 너는 산의 대장부가 아니냐. 이스라엘 천지에서 너만한 대장부가 어디에 또 있느냐. 그런데 네가 어째서 너희 상전인 임금님을 잘 보호하여 드리지 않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너희 상전인 임금님을 범하려고 이미 들어갔었다. 너는 이번에 너희 책임을 다하지 못하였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 말하지만 너희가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너희의 상전을 보호해드리지 못하였으니 너는 이제 죽어 마땅하다. 그러므로 너는 이제 왕의 창이 어디로 갔으며 왕의 머리맡에 있던 물병이 어디로 갔는지 어서 찾아보도록 하여라. 사울이 다윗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말하였다. 나의 아들 다윗아, 이것이 정말로 너의 목소리냐? 다윗이 대답하였다. 나의 상전이신 임금님, 그러합니다. 그런데 다음에 다윗이 말하였다. 나의 상전이신 임금님은 어찌하여 이렇게 임금님의 종을 사냥하러 나오셨습니까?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습니까? 내 손으로 저지른 죄악이 무엇입니까? 나의 상전이신 임금님은 이 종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임금님을 충동하여 나를 치도록 시키신 분이 주님이시면 나는 기꺼이 희생제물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임금님을 충동하여 나를 치도록 시킨 것이 사람이면 그들이 주님에게서 저주를 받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유산으로 주신 땅에서 내가 받을 몫을 받지 못하도록 하고 나더러 멀리 떠나가서 다른 신들이나 섬기라고 하면서 나를 쫓아낸 자들이 바로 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제 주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이 이방 땅에서 내가 살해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찌하여 이스라엘의 임금님이 사냥꾼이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듯이 겨우 벼룩 한 마리 같은 나를 찾으러 이렇게 나서셨습니까? 사울이 대답하였다. 내가 잘못했다. 나의 아들 다윗아, 돌아오거너라. 내가 오늘 나의 생명을 귀중하게 여겨 주었으니 내가 다시는 너에게 해를 끼치지 않겠다. 정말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아주 큰 잘못을 저질렀다. 다윗이 말하였다. 여기서 임금님의 창이 있습니다. 젊은이 하나가 건너와서 가져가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공의와 진실을 따라 갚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늘 임금님을 나의 손에 넘겨주셨지만 나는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임금님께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오늘 임금님의 생명을 귀중하게 여겼던 것과 같이 주님께서도 나의 생명을 귀중하게 여기시고 어떠한 궁지에서도 나를 건져내어 주실 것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나의 아들 다윗아, 하나님이 너에게 복 주시기를 바란다. 너는 참으로 일을 해낼 만한 사람이니 매사에 형통하기를 바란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지난번 엔게디 광야에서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살려 보내줬지요. 이번에도 다윗은 사울왕을 해치지 않습니다. 나에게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해를 끼친 사람을 용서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요. 그런데 의도적이고 계획적으로 그리고 계속해서 나를 해하려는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울의 지속적인 추격과 위협에도 끝까지 그에게 복수하지 않습니다. 사울의 부하들과 넬의 아들 아브넬에게 하는 말을 통해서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그 이유, 그 힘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15절, 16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윗이 아브넬에게 호통을 쳤다. 너는 산의 대장부가 아니냐? 이스라엘 천지에서 너만한 대장부가 어디에 또 있느냐? 그런데 네가 어째서 너희 상전 임금을 잘 보호하여 드리지 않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너희 상전인 임금을 범하려고 이미 들어갔었다. 너는 이번에 너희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 계심을 두고 말하지만 너희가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너희 상전을 보호해 드리지 못하였으니 너는 이제 죽어 마땅하다. 그러므로 너는 이제 왕의 창이 어디로 갔으며 왕의 머리맡에 있던 물병이 어디로 갔는지 어서 찾아보도록 하여라. 16절에 너희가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너희 상전을 보호해 드리지 못하였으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다윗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사울을 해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사람이 바로 사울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지요. 사울의 지속적인 추격과 위협에도 다윗은 그에게 복수하지 않을 수 있었던 그 힘이 바로 하나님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편에 서서 의롭고 진실하게 행동하려고 했기에 그 복수하려는 그 유혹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 부분에서 하나 더 확인하고 가셔야 할 것이 있는데요. 사무엘서 저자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한 용사였던 아브넬이라고 해도 사울을 지킬 수 없음을 드러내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 아무리 유능하고 강하다 해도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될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 생명을 유지하고 승승장구할 수 있었지만 사람을 의지했던 사울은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잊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셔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사울과 다윗의 대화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자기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그 복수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17절, 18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말하였다. 나의 아들 다윗아, 이것이 정말 너의 목소리냐? 다윗이 대답하였다. 나의 상전이신 임금님, 그러합니다. 그런 다음에 다윗이 말하였다. 나의 상전이신 임금님은 어찌하여 이렇게 임금님의 종을 사냥하러 나오셨습니까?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습니까? 내 손으로 저지른 죄악이 무엇입니까? 여기서 사울은 다윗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나의 아들 다윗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말하는 사울에게 나의 상전이신 임금님으로 응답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울은 엔게디 광야 동굴 속에서 거기서도 목숨을 건진 후에도 다윗을 향해서 내 아들아 이렇게 다윗을 불렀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여전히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오면서 그렇게 죽이려고 애썼던 것이죠. 그의 마음이 바람에 밀려 표류하는 돛대 없는 배와 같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지요. 여전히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인정하고 자신은 여전히 그의 신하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상황과 환경으로 인하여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묵묵히 주가 보이신 그 생명의 길을 향해 다윗처럼 우리도 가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 끊임없이 가셨던 것처럼, 그래서 마지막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면서 하셨던 마지막 목소리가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서 19장 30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다 이루었다 하고 말씀하신 뒤에 머리를 떨어뜨리시고 숨을 거두셨다.
예수님처럼 끝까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까지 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부분인데요. 사울은 자기가 잘못했다고 고백하고 다윗에게 돌아오라고 말하죠. 다시는 그 생명을 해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면서 말합니다. 그때 다윗은 그 사울의 목소리에, 그 소리에 어떤 반응으로, 어떤 모습으로 반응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23절, 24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공의와 진실을 따라 갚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늘 임금님을 나의 손에 넘겨주셨지만 나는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임금님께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오늘 임금님의 생명을 귀중하게 여겼던 것 같이 주님께서도 나의 생명을 귀중하게 여기시고 어떠한 궁지에서도 나를 건져내어 주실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의 말에 무장해제하지 않습니다. 사울이라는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있던 것이죠. 다윗은 자기가 사울의 생명을 귀하게 여겼듯이 하나님께서도 자기 생명을 소중하게 귀하게 여겨주실 거라고 믿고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 고백은 자기 생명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고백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은 그를 죽이려 했던 사울에게 오히려 축복을 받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생수와 화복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우리 마음, 우리 중심을 두는 사람은 참 복된 사람이고 그 안정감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사울은 다윗보다 몇 번의 많은 군사들을 거느렸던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사람의 힘과 평판을 의지했던 사울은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을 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 순위에 두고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임을 잊지 말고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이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 감정대로, 우리 상황대로 우리 마음을 그렇게 흘려보내지 않고 말씀 따라 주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주신 지혜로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게 하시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을 위하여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기를 소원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